중국이 전 세계 자동차, 반도체, 항공우주 산업의 핵심인 희토류 칠 종과 자석 수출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중국 정부는 사 일 사마륨, 가돌리늄, 테르뷴, 디스프로슘, 루테튬, 스칸듐, 이트륨에 대한 수출 통제를 발표했고 이를 전격 시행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새로운 수출 허가 요건을 모든 항구에서 동시에 적용하는 방식입니다. 미국이 중국산 수입품에 최대 백사십오 퍼센트 고율 관세를 부과하자 중국이 보복에 나섰습니다. 관세 맞불에 이어 중국은 희토류라는 전략 자원을 무기로 꺼냈습니다. 중국은 세계 중희토류 공급의 구십구 퍼센트, 희토류 자석의 구십 퍼센트를 생산합니다. 미국은 전체 희토류 수입의 칠십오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하고 자국 내 광산은 단 한 곳뿐입니다. 희토류는 전기차 모터, 항공우주 부품, 반도체, 군사용 장비 등 첨단 산업의 필수입니다. 이번 조치로 미국과 세계 주요 제조업체들이 핵심 부품 공급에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희토류 전략 비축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중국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긴 어렵습니다. 이번 관세 전쟁은 기술 패권과 자원 통제를 둘러싼 장기적인 전략 경쟁입니다. 한국 등 제삼국도 희토류 수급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